안녕하세요, 모토라드TV 성훈입니다. 오늘은 2023 모토라드데이 다녀온 영상을 담아봤습니다. 시작부터 우선 말씀드려야 할 내용이 있는데요. 아쉽게도 주촬영 장비가 보이시는 강에 빠져 데이터가 많이 없습니다. 그래서 겨우 신차 두 종류 M1000XR과 CE02 모델만 영상에 살짝 담았습니다. 짧고 아쉽더라도 이해해 주시고 봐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들어갈까요? 지금 보시는 화면이 M1000XR입니다. 원래 저는 XR 정말 좋아하는데요. 편하고 빠르고, 그런데 빠른 게 조금 아쉬웠죠. 이번에 M1000XR은 정말 빠릅니다. 마력 200마력에 최고속도 280까지 나온다고 합니다. 윙렛이 멋지게 달려있잖아요. 윙렛 덕분에 S1000RR 타시는 많은 라이더분들이 고속 안정감이 좋아졌다고 하시잖아요. M1000XR도 기대됩니다. 판매 시작하면 최대한 빠른 시간 안에 시승기 올려보겠습니다. 와, CE02입니다. 첫인상 너무 귀엽죠? 이건 세컨로 정말 딱이라고 생각이 들더라고요. 가격만 좀 착하게 나오면 인기 좋을 것 같은데, 일단 수입되는 CE02 모델은 11kW 모델이 들어온다고 합니다. 시트고는 750인데 높다고 생각하시겠지만 시트가 넓지 않으니까 착지성은 편하게 보장됩니다. 판매 시점은 24년 2, 3월 예상되거든요. CE02도 판매 시점에 시승기 꼭 올리겠습니다. 그리고 좋은 소식이 있습니다. CE04 온라인 판매로만 진행했었잖아요. 광클하기 힘드셨죠? 이제 딜러 판매를 시작합니다. 아마도 8월 말 정도 시작될 것 같은데요. 판매되면 바로 CE04도 시승기 올리겠습니다. 제가 그래도 C 에볼루션 오너였습니다. 비교 시승 제대로 한번 해드릴게요. 마지막으로 모토라드데이에 꼭 봐야 할 모토드롬 쇼를 보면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모토라드TV 성훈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Oh, girl, it must be you again. You have gone.